80%나 걸린다고요?
아니,
가장 흔한 균이 대장균입니다.
잠깐만.
누가 거기다 똥을 싸요? 아우, 미쳤나봐. 거기 아니라고. 어?
이거 씨 의학 맞아? 우리 씨 잘못되게 하려고 하는 거지? 야, 이거 형 지금 우리 의학적으로 접근하는 거 맞아?
와, 안녕하세요.
아, 차렷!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일타 강사 산부인과 전문의 김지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걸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성의 한 80%가 살면서 한 번 이상씩 걸리는 질환입니다.
진짜요?
그래서
질환이요? 80%가?
형
나 걸렸을 것 같아. 영혼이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몸신이에요? 아니 그런 추리 프로 그거 다 쓸었으면 됐잖아요. 건강 프로 MC 하려고 지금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준비되어 있는 자세로 해야지, 이 새끼야.
<laughs> 아 그래, 예. 예. 아, 몸신 다시 살아난 줄 알았네.
예. 아니, 근데 80%나 걸린다고요?
아니, 몸신이야?
요거.
야,
방광염?
방광염.
방광염. 아, 이거
방광염
방광염.
들어봤어.
걸려본 적 있어요?
저 있어요.
걸려봤어요?
네, 저 걸려봤어요.
아, 진짜?
너무 괴로워요.
이거는 제가 알기론 남자는 잘 안 걸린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아주.
여자가 이제 남자는 이제 뭐 요도나 이런 게 길어서 세균이 거기까지 가지 못하고, 근데 여자는 그게 뭐 없으니까 바로 세균이 갈 수 있는 그 영역이 짧다.
맞아요.
그래서 여자가 대부분 많이 걸린다.
맞아요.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럼 쑥 끝이네? <laughs> 형, 누가 몸신이에요?
어?
내가 더 잘 알잖아요. <laughs>
그게 왜 걸리고, 이 새끼야. 그걸 알아야지. 그걸 알면 뭐하냐고. 야, 탄 거 먹으면 안 걸려요. 이거 누가 몰라? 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제가 알기론 남자 때문에 걸립니다.
네.
성행위.
아, 진짜요?
남자 때문에?
걸리게 해본 적 있어요?
아, 얘는 아직 아다예요.
아니, 저는 <laughs> 누구를 걸리게 해본 적 없고요.
네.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걸리게 할 준비?
<laughs> 아, 잠재적
모르겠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고. 예, 모르겠어요.
성병 보균자.
아니, 저게 성병은 아니잖아요.
아,
성병이 아니에요.
성병은 아니야.
성병 아니에요?
방광염은 말 그대로 이게 방광이고 이게 요도인데요. 균이 들어간 거예요.
균이?
네.
오줌 보해.
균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 균이 여기서 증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걸리는 게 방광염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염증이 생겨버리는 건데 감염을 동반한 염증인 거죠.
아. 응.
가장 흔한 균이 대장균입니다.
대장균?
네.
항문인데?
항문에 있는 대장균.
잠깐만.
누가 거기다 똥을 싸요?
잠깐만. 형, 어떻게 걸릴 수 있을지 우리가 추리를 해봅시다.
어?
자, 대장균이 절로 간다.
진짜? 아니, 항문에 있는 균이 방광으로 간다는 거는 누가 줬다 똥을 싸가지고.
아니면은 이게 잘못, 저기서 똥을 만드나?
아, 이럴 수 있겠다. 목욕탕에 갔다가 새 팬티를 안 갖고 가가지고 모르고 이러고 입어가지고.
뒤집어. 맞아요?
아니요. <laughs> 대장균이 80%예요, 원인이.
80%.
네, 그 다음에 Staphylococcus <laughs> saprophyticus라는 균이 있거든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랑 관계를 하면은 걸린다.
이건 5에서 한 15%. 이거 아닌 다른 대장에 있는 균들, 대장에 사는 균.
아.
대장에 사는 균? 아니, 어찌됐건 다 똥구멍 때문에 걸리는 거네?
메인은 대장균. 왜 대장균이 걸리느냐라고 하면은 여성의 질은 여기 있고 여기 요도가 있고요. 여기 항문이 있잖아요. 가까워요. 가까워서 일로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아.
변을 보다가도 옆에 묻을 수가 있고
어?
그렇게?
똥 싸다가 저게 묻는다고요?
그러면은 혼자 걸리는 거네.
튈 수도 있고,
남자 때문에 걸리는 게 아니라 혼자 걸리는 거네요.
어? 튀어요?
그리고 닦다가 묻는 경우도
아, 딱.
아, 그럴 수 있죠.
있어요.
아이,
그래서 무조건 네.
근데 앞으로 닦아요?
개그 욕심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앞으로 닦냐? 각자 어떻게 닦는지 얘기할까요?
나 이거 가지고 대학교 때 실제로 논쟁을 한 적 있어요.
자세, 예. 예. 자세 한 번씩 해보죠. 예. 예.
어떻게 닦느냐?
대학교 때,
앞으로 닦는 게 정상이냐, 뒤로 닦는 게 정상이냐?
뭐 어떻게 닦냐? 남자들도 다 달랐다?
맞아요. 저도 알아요.
어.
예.
어떻게 닦아요?
저는 뒤로 닦는데, 남자애들 중에 누구였더라? 아무튼 그 상무인가? 어? 앞으로 닦는다고 해가지고.
실명 괜찮아요?
네.
실명 괜찮아요?
못해요.
예?
<laughs> 뭐 어때요?
그게 뭐 불법 행위도 아니고. 그게 불법이냐? 앞으로 닦았다고 경찰에 와가지고.
야, 씨발, 내가 앞으로 닦는 거 이게!
아니, 상무 아닐 수도 있어. 아무튼 누가
아닐 수도 있지.
세윤이는 잡아 뜯는다 그랬어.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잡아 뜯는다 그랬어.
아, 꼬집는다고!
어.
이게 휴지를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해서.
어. 어.
있어. 이게 항문이 이게 있으면 휴지를 이렇게 돼서 이렇게 닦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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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뒤로 이렇게.
근데 이게 뒤로 닦은 게 확률적으로 덜 걸리네.
네. 그쵸.
그럼.
그래서 이거를 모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아까 말한 것처럼 소변을 앞으로 닦다 보니까 그냥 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닦아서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어릴 때 가르쳐줘야 돼요.
어.
뒤로 해라.
어.
네, 앞에서 뒤로 닦아라. 이렇게 닦아라.
그러면은 이게 정석이네.
닦기. 네.
그럼 여성분들 소변도 그렇게 닦는 게 낫네요?
소변은 여기까지만 닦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어쨌든 이것 때문에 여기에 있는 대장균이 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경우가 있어요.
스스로 걸린 거네. 형, 스스로 걸리는 거잖아요.
Myself, myself.
<laughs>
드물게 질로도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질에서 얘가 군집을 형성하는 경우가 드물게 있어요. 이건 이제 좀 만성 같은 경우인데, 그런 경우 이제 여기서 이동하기가 쉽잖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는 드물게 있어요. 흔한 건 아니에요. 이런 경우는 좀 치료를 다르게 해야 해서 그냥 말씀드린 거고, 보통은 그냥 항문에서 일로 간다. 그러면 지금 말한 것처럼 변을 보고 닦다가 걸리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닦는 것 때문에 걸리는 게 1번. 두 번째로 많은 건 성관계예요.
자, 성관계라고 우리 근대우정 선수님께서 얘기했는데
아, 사례들, 원인들.
네.
어떤 거를 좀 상상해 볼 수 있죠? 예.
그래, 야, 다 각자 얘기해보자.
상상. 예.
생각한 거.
부적절한 성관계.
부적절한 성관계.
부적절한 상관계가 어디 있어요?
어?
정확히 그 어떤 그 관계냐.
우는데? <laughs> 우는데?
근데 연인이 아닌 사람이 했을 때 걸린다.
넣어야 할 곳에 안 놓고.
아, 넣어야 할 곳이 있어요. 정해져 있어. 헌법에? 어? 자, 넣어야 할 곳은 여기입니다. 하고 정해져 있어. 아니, 그런 게 있어.
쓰레기네.
다 취향이지, 취향.
아니, 취향이죠.
취향이라고요? 누구의 취향이에요? 남자분의 취향이에요? 여자분의 취향이에요?
누구든 취향이죠.
서로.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항문 성교를 할 때 걸릴 수 있을 것 같다.
하다가
질에다 넣으면.
취향이 바뀐 거야, 중간에. 아, 내 취향은 이게 아니었어.
왔다 갔다 하고 싶어서? 아, 왔다.
아, 취향이 바뀌어서.
아.
야, 그런 사람이 어딨어!
왔다 갔다 하고 싶다고 이렇게 하지 마.
뭐 아파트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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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상상력이 풍부하네.
아, 근데 그거는 상당히 일리가 있는.
가능할 수 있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고요. 딱 얘기해봐요.
아, 저는 못 얘기하겠어요.
자기가 생각한 것들을 우리가 다 정보를 줘야 돼.
있어요?
잘, 이러면 걸릴 수 있다라는 걸.
형 있어요?
만약에 이럴 수 있겠지. 만약에 이 체위가. 응?
잠깐만.
네.
맨 마지막에 얘기해요.
아, 알겠어요.
왠지 맞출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맞힐 것 같은데요?
너 뭔데? 얘기해봐.
아까 그 화장지랑 비슷하게 걸린 것 같아요.
화장지?
사랑을 나누려고 했는데 바로 이제 가야 되는데 아래서부터 쓸어서 올라와가지고.
어. <laughs> 아, 한번 훑어, 한번 훑어볼게.
아니.
아, 훑어져서?
어떻게 잘못 한 번에.
아우, 거기 아니라고.
아니. 뭐 그럴 수도 있고.
아우, 미쳤나봐, 거기 아니라고. 어?
이거 씨발 의학 맞아? 우리 씨 잘못되게 하려고 하는 거지. 야, 이거 형 지금 우리 의학적으로 접근하는 거 맞아?
선생님이 계셔서 이건 의학이야.
아, 그래? 그래?
이걸 만약에 너랑 나랑 했다.
<laughs>
좆되는 거지.
알았어요.
근데 이건 의학이지.
아, 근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
아, 있어요? 아, 다행이다.
예, 가능한 얘기.
아,
그러니까 뭐가 됐든 여기서 묻어서 갈 수 있는 모든 상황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할 때 묻을 수 있는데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관계하기 전에 그래서 항문은 무조건 깨끗하게 씻으세요라고 하거든요.
누구 항문을?
그러면 본인 항문만 생각해요. 그래서 저 깨끗하게 씻어요라고 말하거든요. 그럼 제가 항상 그래요.
어.
파트너도 씻어야 된다고.
아.
남자 항문이 묻을 수 있죠.
어.
남자도 근원지가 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질문이 있는데요. 씻는 거를 어느 정도까지 씻어야 돼요?
네. 저는 비누로 꼭 씻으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비누 씻는데 어느 정도 깊이까지?
아니, 밖에만 씻으면 돼. 막 손을 넣어서 닦으라는 건 아니고 밖에만 그냥 비누로 그냥 여기만.
아, 밖에만? 아, 그래요? 아. 솔 같은 걸로 막 문대 가지고 해야 되나?
간혹 남자분들 중에 물로만 대충 닦거나 혹은 또 여기 털이 있잖아요. 털도 막 묻어 있을 수 있는데 비누로 닦아야 균이 거의 다 죽는단 말이에요. 물로만 닦으면 잘 안 죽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남자도 무조건 씻겨라 라고 하면은 환자분들이 씻어요 라고 하는데 아니, 보세요.
아.
<laughs> 비누로 제대로 잘 닦는지.
아.
그러면은 이게 남자 때문에 걸리고 성관계 때문에 걸리는 게 거의 아니네. 그럼 만약 방광염이라고 하면은 누구 똥이냐를 찾아야 되는 거네.
이거 오빠 똥이야. 아니야, 네 똥이야. 이거 국가에서 의뢰해야 되네.
근데 진짜 나와요 그게? 누구 균인지?
나오겠냐?
원인은 no 안 나오겠네요. 그냥 이럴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있는 거죠. 그래서 성관계 때문에 굉장히 많이 걸려요. 밀월성 방광염이라고 해서 예전에 허니문, 신혼여행 가가지고 많이 걸려가지고 오는 거예요.
왜?
많이 해가지고 그냥 뭐 이러다가도 하고 저러다가도 하고 뭐 그러지 않았을까?
아.
그리고 소변을 너무 참아도 걸려요.
어? 소변을 참으면 대장균이 생겨요?
모든 거
방금 질문 톤은 진짜 몸신이었잖아. 생겨요?
아니, 소변을 참으면 대장균이 생겨요?
원래 말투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이 세 가지 이런 경우에 플러스 어쨌든 면역력이 떨어져야지 걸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균이 들어왔어요. 근데 내가 소변을 참아. 그러면 이렇게 소변이 이렇게 있는 동안 균이 여기 계속 증식을 하는 거예요. 근데 들어오자마자 내가 소변을 봤어. 그럼 균이 씻겨가겠죠. 번식할 시간을 주지 않겠죠. 대장균이 원인 균이지만 대장균이 가까이 있다 보니까 아무리 관리를 잘한다 하더라도 일부의 균은 항상 조금씩 이동해서 묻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상태가 안 좋으면 그 균한테 지는 거죠.
아.
그리고 이거는 흔하지는 않은데 간혹 있어요. 간혹.
공중 그 화장실.
꼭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제 생각에 튀는 것 같아요.
아.
비데를 쓰다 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모든 사람이 절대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다 나는 이렇게 했더니 걸리더라 라는 사람이 있는 것 뿐이에요. 성관계 했다고 다 걸리는 거 아니고요. 소변을 참는다고 다 걸리는 거 아니고 비데 쓴다고 다 걸리는 게 아니에요. 근데 나는 반복적으로 걸리는 사람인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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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했더니 걸리더라. 그러면 그걸 피하시라는 의미에서 원인을 설명드리는 것 뿐이에요.
아, 그러면은 진짜 이런 영상을 못 봤으면은 만약에 여자친구나 뭐 아내가 방광염 걸렸다 그러면은 뭐야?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었겠네.
난 그랬었어요.
다 성관계로 어,
성관계 때문인 줄 알고.
방광염은 성병이다 라는 어렸을 때의 그 오해가 좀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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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보통 걸리신 분들이 외래 오셨을 때 성관계를 안 했어요. 근데 방광염 걸렸어요 할 때 제가 첫 번째 물어보는 게 그거예요. 밤새셨어요?
피곤해도 걸리는구나.
네, 일 많으셨어요? 어제 일 너무 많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보통 밤새서 일을 하거나 밤새서 놀거나 그러면 물을 잘 안 마셔요.
<clears throat>
밤에. 근데 물을 많이 마시면 어때요? 희석이 되겠죠. 그리고 화장실도 잘 안 가요. 그래서 그때 많이 걸려요.
근데 저희가 좀 자주 그러는 것 같아요. 왜냐면 댄서들은 새벽에 활동을 많이 하니까 이제 소변 참는 그건 무대 때 좀 더 이렇게 와서 그래서 댄서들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요. 그것도 피곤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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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하고.
그럼 평소에 나는 방광염이 자주 걸린다. 그럼 뭐를 하면 되겠어요?
물 많이 마시고.
맞아요. Double voiding이라는 게 있어요. Voiding이 소변을 보는 걸 말하거든요. 두 번 보는 거예요. 한 번 소변을 다 보고 그 자리에서 한 번 더 힘을 줘요. 그래서 방광을 깨끗하게 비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균이 싹 다 나갈 거 아니에요.
아, 확실히 다 싸라.
네.
아, 잔여 없이.
방광을 깨끗하게 비워라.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자극적이거나, 예, 그리고 카페인, 그리고 관계 후에 화장실 가는 거.
매운 거 먹지 말구나.
만약에 나는 이때 잘 걸린다, 그럼 관계 직후에 화장실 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아. 아.
그래도 안 되면 약을 드려요. 이때 먹으라고 해요.
성관계 하기 전마다. 아, 성관계 하기 전마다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 할 때마다, 할 때마다. 네, 예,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너무 아프기 때문이에요.
어? 아파요?
방광염이
진짜 아파요.
너무 아파요.
어떻게 아파요?
어떻게 아파요?
어떻게 아프냐면요. 되게 찌릿찌릿 아파요.
응.
소변을 볼 때 소변의 끝물이 타는 것처럼 아파요. 근데 안 놓은 것 같아.
아.
막 미칠 것 같아, 소변이 마려워서.
어, 어, 어.
근데 안 나와.
응.
그러면서 아파요. 그리고 더 심하면 하복부 복통도 생겨요.
피는 안 나요?
어? 피도 나요?
피도 나요.
왜냐면 방광벽이 헐어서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진짜?
그러면은 조직이 떨어져서 나오니까 검사를 하면 단백뇨가 나오고요. 혈뇨가 나오기도 하고 눈에 보이는 혈뇨도 있고 안 그런 경우도 있고 농뇨.
뻘개요?
근데 사실 이거 증상만 들으면 알아요. 아, 방광염이시네요. 그리고 검사를 해보고 이게 심하면 이제 약의 종류를 정하게 되죠.
아.
주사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약만 먹으면 낫는 거예요?
정말 심하면 주사도 줘요.
약국에서 그냥 사서 먹는 약으로는 나을 수 있는 건 없네요.
없어요.
무조건 병원을 가야 되네요.
무조건. 왜냐하면 균을 죽여야 되잖아요. 균을 죽이려면 뭘 먹어야 돼요?
항생제.
항생제를 먹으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걸리는 건 급성 방광염이거든요. 급성 방광 어차피 살다가 한 번 걸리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만성 방광염이에요.
어? 만성?
네. 만성 방광염의 정의는 1년에 3번 이상.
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대부분 1년에 3번 이상 걸리지 않아요?
오, 아니에요.
아니야.
네, 살면서 그냥 한두 번.
살면서 한두 번?
그러니까 자주 걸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매달 걸리거나 한 달에도 막 2번, 3번씩 걸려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잖아요. 너무너무 삶의 질이 떨어져요. 진짜 괴로워요.
어.
그래서 어쨌든 만성 방광염 환자분들이 이거에 덜 걸리려면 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1번은 이런 행동치료를 하는 게 1번일 거고, 이게 아니라 약 중에 유로박솜이라는 약이 있어요. 이거를 6개월 먹어요. 이게 그 대장균의 특이적인 항체를 만들어준 약이에요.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건 이 방광벽에 손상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광경을 보면 방광벽의 점막이 좀 상태가 안 좋은 그런 경우에는 이 방광벽을 코팅해주는 약을 넣어줘요.
어.
여기다가 직접 소변줄을 꽂아서 이 약을 넣어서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아, 진짜? 소변을 다 뺀 다음에?
그쵸.
어.
완전히 다 빼고 약을 넣어서 방광벽을 코팅을 해요.
어.
블래드 케어라는 제품이 있어요. 세 번째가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면역력을 높여주는 거죠. 사이모신이라는 흉선 호르몬 주사제제가 있어요. T림프구를 우리 몸에서 만들어주는 주사거든요. 원래 흉선이 퇴화하는데 이 흉선에서 만드는 흉선 호르몬을 주사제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치료를 하는 곳이 어디겠어요?
아, 와이퀸 산부인과.
<laughs> 네, 와이키.
아, 거기만 팔아요?
아니, 독점이야, 독점.
아, 독점이야.
아니요, 다른 병원에서도 다 하겠죠. 근데 이것까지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것도 아무한테나 하진 않아요. 방광경을 보고 필요한 사람한테만. 근데 보통의 경우 이런 원인만 해결해줘도 거의 많이 좋아져요. 이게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생제를 갖고 다니는 거예요.
야, 저 방광염에 대한 거를 뭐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남자들은 특히 더. 그리고 잘못 오해한 경우들이 누가 누가 방광염 걸렸대? 라고 하면은 아, 이렇게 좀 이렇게
아, 진짜요?
그랬어요. 맞아요.
오해하는 경우들 많이 있었어요.
오, 진짜? 오,
성병이구나 라는
예.
오, 오.
생각을 좀 많이 해가지고.
오늘 수업을 듣고 나니까 확실히 알겠네요. 방광염이 어떤 건지.
그러면은 아까 방광염을 안 걸리기 위해서는 성관계 후에 여성분이 바로 화장실에 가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그럼 제가 저번 시간에 선생님에게 분출인 거를 배웠잖아요. 뭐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예, 분출이라고.
분출을 배웠어?
그러니까 자주 나와요. 수업 빠지지 말고.
아니, 이제.
예.
<laughs>
분출 그거 영상 있으니까 공부하면 돼요. 그러니까 예.
네가 분출을 했어? 배워서?
저도 그래도 알았죠. 남자는 안 된대요.
아, 예, 예.
저도 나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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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출 배웠으니까,
남자 된다고 했는데? 안 들었네, 수업.
아, 그래요? 아, 제가 안 해봐서 그랬나 봐요. 예, 죄송해요. 남자 된대요. 예.
예, 예.
그래서 화장실을 안 가고, 야, 화장실 가지 마.
네.
내가 분출시켜줄게.
야, 너 대사가 찰지다.
너가 있다. 너가 얘가 있다.
어?
<laughs> 아, 나는 그런 식으로 표현할 생각은 없었어.
야, 그거는 이거 아니야.
나는
그냥 침대에 싸라, 오줌.
<laughs> 아니, 형님. 이 형은 부연 설명한 거고 네가 한 거야.
야. 아니, 그게, 야.
야, 운동하는 애들은 다 그러냐?
<laughs> 진짜로 오줌 매려서 가는 건데도 어디가?
우와.
어?
<laughs> 아니, 산부인과 의사님이 바로 화장실 가는 게 좋다고 했어.
이거는.
어허, 이리 와. 어허, 왜? 뭐 어떻게 해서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 그것도 방광염에 안 걸리는지 궁금합니다. 왜 이게 배우면 배울수록 이게 쌓이네. 이게 궁금증이.
그래. 분출을 해도 방광염이 예방돼요?
예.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아, 이거까지.
<laughs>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게 나올 테니까.
야, 그러면 그것도 잔류 없이 double voiding을 해야 되니까. 어?
형.
어? 아니, 기왕 그렇게 해서 예방을 할 거면은 따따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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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방광염 조심하셔야 될 게 이게 약을 안 먹고 치료를 그냥 안 하고 두면 이 균이 상부로 올라가서 콩팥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러네.
근데 물론 약을 안 먹어도 그냥 자연 치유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진짜요?
당연히. 근데 이제 운이 안 좋으면 이렇게 균이 올라가서 급성 신우신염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이게 되면 열이 나요.
아. 네. 아.
전신 통증이 생기고 여기가 아파요. 여기.
아.
여기.
근데 사실 이제 물 많이 마시기나 double voiding 뭐 이런 것도 저는 이제 잘 몰랐고.
그쵸.
근데 저는 아기가 있으니까 확실히 저 방광염에 대한 걱정이 있거든?
그니까. 맞아요. 따님이 있잖아요.
여자아이들이 굉장히, 여자아이들 굉장히 많이 걸린다고 하거든.
예. 맞아요.
똥이 당연히 더럽지만 뭐 때문에 그러지? 라는 걸 몰랐는데 그 대장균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서 확실히 더 관리를 애기든 어른이든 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잘해야 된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방광염은 대장균이나 장내균이 방광으로 들어가서 감염으로 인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이고요. 통증이 있고 잔뇨, 빈뇨가 엄청 심해요. 그리고 심하면 하복부 복통도 오고 빨간 소변까지 나오게 돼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약간이라도 증상이 있을 때 바로 병원을 가는 게 좋아요. 걸리는 원인은 닦는 방향이 잘못돼서 걸리거나 성관계 후에 걸리거나 소변을 참는 습관이 있거나 혹은 비데를 쓰거나 여기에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하지만 이거는 다 걸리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 오해 절대 하지 마시고요. 걸렸을 때는 무조건 항생제를 먹어야만 완치가 됩니다. 그러지 않고 자연 치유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운이 나쁘면 상부로 감염을 일으켜서 신우신염, 급성 신우신염으로 엄청나게 고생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는 1년에 3번 이상 만성 방광염에 걸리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일단 이 두 가지, 소변을 깨끗하게 비우고 물을 자주 마시는 행동을 하시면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도 안 된다 라고 하면은 6개월간 약을 먹거나 혹은 bladder care라는 치료를 방광경을 본 후에 한다던가 면역주사 그리고 항생제를 가지고 다니는 이러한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영양제들이 막 항간에 굉장히 많은데 특별하게 유의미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엄청나게 되어 있는 제품은 없기는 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거 먹어도 효과가 있던데 라고 하면은 드세요.
오늘 이거 강의 안 들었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평생 모르고 살 뻔했네. 평생 오해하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방광염 걸리면 어디로 가야 된다?
와이퀸.
와이퀸 산부인과!
아주 훌륭해요. <laughs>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방광염 걸리신 분들한테 공유해주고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지각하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